우리 집 앞마당에 쌔똥들, 씨를 아주 잘 맺혔네요. 씨가 아주, 어우, 이게 민들레 씨처럼 호치처럼 이렇게 털 같은 게 이렇게 달려있고 씨가 제대로 여물었어요. 내년에는 쌔똥이 훨씬 많이 날 것 같아요. 근데 이쪽 거는 다 죽었네? 이 옆에 거는 다 말라 죽었네? 씨가 제대로 안 맺혔네, 저기는. 여기 거도, 와, 씨 봐. 씨가 잘 됐네. 키도 엄청 크고. 야, 내년에 쌔똥 많이 나겠다. 야, 고추 지난번에는 별로였는데 이거 생각보다 좀 깨끗한데 이번에는? 많진 않아도? 고추가 깨끗하네. 몇 개 안 되지만. 오, 대파. 대파 이거는 저기 뭐야, 그거 마트에 사다가 묻어놓은 건데 얘는 잘 됐고, 내가 이 대파 씨 심은 거는 제대로 된 게 없네? 한 두 개 올라왔나 보다?
알았어, 알았어.
대파 심어놓은 거 다 죽었네, 이씨. 두 개밖에 안 올라왔어.
왜, 뭐?
대파, 파.
그래, 안 돼.
와, 토마토. 이건 토마토 심은 거야? 뭐야, 이거? 야, 씨, 여기는 꼬들빼기가 얘는 다 죽었네, 완전히.
야, 벌써 이만.
얘는 다 죽었고,
야, 벌써 벌.
여기만 제대로 씨를 맺혔네. 여기만 제대로 맺혔는데 이게 양이, 씨 맺힌 양이 엄청나서 내년엔 대박 나겠는데? 야, 이거 씨가 다 말라서 다 여물은 것 같아. 이거 이대로 지금 받았다가 심어도 되겠는데?
야, 나와.
씨가 여물었어. 까맣게 돼서 다 여물었어. 대박이야. 오, 다 여물었어. 받았다 심어도 되겠어. 그냥 내버려둬도 지가 나긴 나겠지만. 야, 이건 얘는 다 죽었네, 왜? 씨가 여물고 죽었나 안 여물고 죽었나 모르겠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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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야, 고들빼기 심어놓은 거 어디 갔냐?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보이는 게 별로 없어. 그렇게만 씨를 뿌렸는데? 고들빼기 농사 망했네. 아, 한 봉다리 갖다가 다 심었는데 고들빼기 보이는 게 없냐, 왜? 없네. 아씨, 고들빼기 망했네. 하여간 저 쌔똥이 여기 앞에만 씨를 제대로 맺혀서 여기는 내년에 대박이겠네.
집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. 가장 궁금한 건 역시 쌔똥이 어떻게 되었는지였습니다. 쌔똥의 씨가 잘 여물은 걸 보니까 부자가 된 것처럼 기분이 좋습니다. 비록 고들빼기는 망했지만요. 구독과 좋아요를 먹고 사는 쌔똥입니다. 다음에 봐요. 빠잉.